네, 부미님 오늘 출석 1등 하셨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머룰님 오랜만 아닌가요? 네, 남양밀크님, 한박우스님 자주 뵙겠습니다. 박나라사랑님, 현명님, 네, 그 다음에 규혁님, 척보님 자주 뵙겠습니다. 지금 8시 32분인데요. 34분에 시작하겠습니다. 네, 8시 34분입니다. 하태민경제TV 개장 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5월 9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대신 공부해서 우리 CEO님들이 합리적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펀드 매니저 이상이 되실 수 있도록 네, 도와드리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한박우스님, 서진 시스템 불안합니다. <laughs> 제가 한번 시간 내서 분석해 볼게요. 어제 미국 시장 오랜만에 조용했는데요. 역시 제일 중요한 초점은 이 국채 금리에 맞추시는 게 좋겠습니다. 적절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약간 반응했는데요. 여전히 5월 들어서는 미국 국채 금리가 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다. 물론 이게 다시 올라가면 시장의 조정 빌미가 될 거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지 보셔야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국채금리가 떨어지니까 네, 나스닥이 다시 강세를 보이는, 그래서 국채금리와 정반대 양상을 보인다. 그래서 국채금리에 초점을 맞추시는 전략이 중요하겠고, 이 말이 결국 미국 금리 전망입니다. 미국 금리 전망이 지금은 다시 초미의 관심사다. 그래서 미국의 다시 CPI 다음 주 좀 나오겠죠. 4월 CPI라든지 이런 것들 다음 주가 또 정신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어제는 무난했다. 나스닥 시장이 좀 올랐으니까요. 무난한 흐름. 전체적으로 볼 때는 나스닥 시장이 다시 지난번 이전으로 곤두박질 칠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가 좀 박스권을 왔다 갔다 하면 기간 조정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그 속에서 우리 시장 보면 어제는 지금 뭐 나스닥도 나스닥이지만 어제 현대마린솔루션 상장이 참 시장에 그냥 연못에 큰 숭어가 한 마리 들어온 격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거 사례들과 제가 비교를 한번 했는데요.
자, 2022년 후에 대어급 LG에너지솔루션은 워낙 대역이었죠. 대어급이었죠. 시총 2위가 하나 되니까 이때는 뭐 2022년 1월에는요. 미국도 이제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풀었던 돈들을 이제 서서히 좀 걷어들여야 되지 않겠니? 네, 하는 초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1월에 주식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때 우리 시장 곤두박질 쳤었는데요. 그날 LG에너지 상장하는 날 68% 올랐고, 반면에 삼성 SDI는 6.2%, 이날 SK이노베이션은 7% 이상 빠졌었어요. 그래서 이 동업자들이 비슷한 업종에 있는 종목들 크게 하락했을 거예요. 10월 5일, 작년 10월 5일 두산 로보틱스 상장할 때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8.4%. 네. 그 다음에 작년 11월 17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할 때는 에코프로 BM이 좀 하락했습니다. 이날 L&F 같은 경우도 한 3% 이상 하락했어요. 어제 현대마린솔루션이 이제 드디어 상장됐는데 현대중공업이 한 1.9%, 작년 11월 17일 하고 좀 비슷한 분위기네요. 같은 업종 내 종목이 그렇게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 대어급 주식 중에서는 HD현대마린솔루션이 당일날 상승폭이 제일 컸네요. 네. 에코프로 멀티가 제일 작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다음날 상한가로 가기도 했는데, 과연 오늘 어떻게 될지 여기 또 관건이 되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항상 그 다음날 크게 빠졌었는데, 이제 어제 일단 좀 놀라웠던 거는 기관이 어제 많이 샀어요. 기관이 어제 100만 주, 104만 주 정도 샀죠. 그래서 기관만 보면, 야, 기관이 오히려 안 팔고 샀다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또 외국인이 변수죠. 외국인이 이 물량을 당장 팔 수 있는 물량이 몇백만 주 되니까 오늘도 굉장히 시중에 관심이 초점이 모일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과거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과거에 대어급들이 상장할 때는 다 빠졌는데 코스피 코스닥이 어제는 다 올랐어요. 공모 규모로 보면 LG에너지솔루션이 1등, 현대마린솔루션이 2등, 두산하고 에코프로는 거의 비슷했어요. 3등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오, 이번에는 올랐습니다. 그 시장 분위기가 좀 지금 뭐 그때 작년 10월, 11월 또는 2020년 1월 비해서 지금 시장 분위기가 좀 좋아서 그런 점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번엔 좀 올랐다.
그 다음에 등락 종목수도 이전에는요, 아주 안 좋았죠. 장장하는 날, 특히 코스닥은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코스닥은 이들 종목으로 쏠림 현상이 집중적으로 발생하니까 여타 종목들이 소외되고, 아무래도 이들로 지금 불나방들이 다 모여들어서 매매를 해버리니까 다른 종목들이 좀 약했는데, 어제는 현대마린솔루션이 거래대금 1위 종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종목이 많았어요. 어제는 그래서 쏠림 현상이 있었지만 무난히 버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무난히 버텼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현대마린솔루션이 어제 거래대금 압도적으로 1위였는데요. 그 힘이 지금 살아있다. 뭐냐면 기관이 어제 이거 104만 주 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오늘 더 오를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오늘도 단타하는 개인 투자자들 등등이 집중적으로 몰릴 가능성이 있어서 오늘도 쏠림 현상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쏠림 현상이 있더라도 잘 극복을 했는데 오늘도 극복할지 그걸 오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만만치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항상 기본적으로 이렇게 대형주가 상장한다는 건 물량 부담이잖아요. 악재입니다. 기본적으로 악재인데요. 어제는 무난히 넘어갔는데 오늘 뒤늦게 또 충격파가 뒤늦게 올 수도 있을 거니까 오늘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근데 시장 보셨지만 어제는 유가증권 시장은 HD현대마린솔루션이고 코스닥 시장은 폴라리스 AI였거든요. 폴라리스 AI는 참 상황에 맞게 회사 이름을 참 잘 바꾸는 회사죠. 자, 어쨌거나 그러니까 이들 두 종목에 집중돼 버리니까 어제 다른 업종들은요, 뚜렷이 어제 뭐 상승 종목은 많았다 하지만 아이고 뭐 그렇게 뭐 흐름이 뚜렷하다 할 만한 업종이나 테마는 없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쏠림 현상이 생기면 당연히 여타 종목에 대해서 수급이 옅어지니까 그런 결과가 발생하는데 오늘은 어떨지 그게 오늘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개장하면요, 저랑 개장 방송 같이 하시면서 개장할 때 HD 현대마린솔루션이 어떻게 되고 그러면서 시장 전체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살펴보셔야 될 거예요. 두 번째는요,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어제도 절대적이야. 딱 이랬어요. 외국인 매매가 이렇게 쭉 하다가 이때부터 외국인이 이렇게 실질 순매수로 들어갔거든요. 1시부터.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 코스피도 비슷한 흐름이었어요. 코스닥이 좀 더 드라마틱했는데 어제 1시부터 장 마감까지, 그러니까 한 2시간 20분 동안 1.2% 정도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10포인트죠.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거의 오후장의 상승 흐름은 거의 한 2% 이상 상승 강도로 결국은 외국인들이 아주 중요하다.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절대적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종목으로는 HD현대마린솔루션이 어떤지 보셔야 되겠고, 수급으로는 외국인이 어떻게 하는지 이걸 봐야 되겠다. 그래서 외국인이 어제처럼 오후장에 사주면 분위기가 싹 바뀌는 거고, 외국인이 만약에 팔면은 좀 싸늘해지는 건데, 네, 어제 외국인이 딱 4천억 샀는데요. 보시겠지만 외국인 유가증권 시장은 외국인 매매 동향과 거의 일치합니다. 외국인이 좀 한 2천억 이상 사주면 지수가 좀 올라가고, 외국인의 매수가 좀 약하고 관망 분위기면 지수가 좀 밀리기도 하고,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죠. 외국인이 팔면 지수 빠지고, 외국인이 사면 지수가 오르고, 좀 적게 사면 적게 오르고, 그래서 외국인이 시장에 지금 절대적 영향을 미친다. 다만 어제는요, 좀 평소 그냥 오늘 외국인이 어떨 거냐 참 예측하기 힘든 게, 지금 어제 미국의 국채금리도 하락하다가 약간 반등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제 삼성전자를 어제 외국인이 1225억 샀는데 순매수 1위였습니다. SK하이닉스는 팔았어요, 오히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장세가 오늘 전개될 가능성은 낮다. 이런 태도로 볼 때 그냥 무난한 수준 정도가 아니겠느냐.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제 태도로 볼 때 오늘도 외국인들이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뭐 사고 팔고 정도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 동향도 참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희망사항은요, 뭐 오늘은 전체적으로 오늘도 마찬가지로 현대마린솔루션 때문에 전체적인 수급은 좀 두께가 얇고 좀 어수선할 겁니다. 어수선하고 특정 업종이나 테마가 어제와 마찬가지로 별로 등장을 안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어제처럼 이래 상승 종목이 많은 흐름이 전개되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시장이 딱히 꺾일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지수보다는 종목들 움직임을 좀 기대해 보든지, 아니면 종목도 그냥 다소 심심하든지, 무난한 흐름 속에서 그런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그 종목별 대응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실적은요, 오늘 카카오가 오늘 실적 발표했어요. 카카오가 실적을 지금 발표를 했는데 시장 예상을 하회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카카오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카카오 엔터가 SM을 인수해서 결합하는 것을 허용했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카카오는 말씀드렸지만 쪼개기 상장, 그 전형적인, 결국 제가 볼 때 그룹이라는 거는 회장직, 또 좀 제가 볼 때는 비서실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각자 주니까 각자 월급쟁이 사장들이 각자 스톡옵션 등으로 해서 머니게임 할 생각만 하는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 카카오인데요. 제가 볼 때는 카카오는 경영 쇄신이 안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카카오 오늘 실적, 어닝 실적이 했는데 뭐 예상보다 못한 실적이 나오고, LG에너지, 롯데에너지 솔루션도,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지금 실적 나왔는데 시장 예상보다는 소폭 하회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보면요, 휴젤 같은 종목 아직 실적 안 나왔죠. 이런 것들 오늘 좀 눈에 띌 것 같고요. 내일 JYP가 있는데 JYP 실적도 상당히 시장에 좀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은요, 이렇게 기업들 실적 위주로 좀 관심을 두시는 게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이 좀 전반적으로 심심할 분위기라서 저도 조금 또 개장 후 흐름을 우리가 예상하기는 좀 힘들어서, 그렇다면 이럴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원칙대로, 항상 제가 주식 감각을 좀 잃었다, 슬럼프다 할 때는 제가 항상 삼성전자를 분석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자, 원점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자. 시장의 시가총액 제일 큰 종목부터 다시 점검하면서 내가 좀 슬럼프에서 벗어나 보자. 그렇게 제가 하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이 항상 우리가 본질에 충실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좀 애매할 때는, 그럼 본질은 뭐냐? 제가 늘 강조드리듯이 실적이 기본적으로 지금 오늘부터 해서 5월 14일까지, 오늘도 그렇습니다만 5월 14일까지 모든 12월 결산법인들이 1분기 실적을 내놓아야 됩니다. 실적이 막 수없이 많이 나오겠죠. 좀 전에 주요 종목만 말씀을 드렸는데 여타 종목이 지금 결국은 실적 지금 어닝 시즌입니다. 실적이 1분기가 어떻게 되고 2분기 어떻게 될 것인지, 올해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기업별로 참 예측하기는 힘든데, 중요한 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은 올해 주식시장은 참 명확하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좋아질 업황이 너무 뚜렷하다. 또 말씀드리지만 K컬처 해가지고요. 네, 화장품, 식품, 네, 계속 강조드린 게, 그래서 삼양식품 같은 거 계속 오르지 않습니까? 불닭볶음면, 외국인들이 불닭볶음면을 먹는 거를 엄청 맵겠죠. 그거를 틱톡에 올리고 이런 것들이 유행입니다. 유행. 아직도 초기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쨌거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화장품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옛날에 아모레퍼시픽에 LG생활건강이 이게 중국에 한번 히트를 치면서 야, 화장품주도 저렇게 오를 수가 있구나. LG생활건강이 100만 원이 넘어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저는 그 하위 종목들에서 좀 화장품들 중에서 그 미국이나 일본으로 히트를 치면서 한번 크게 성장하는 종목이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면밀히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화장품 1분기 실적 이제 곧들 다 나오겠습니다만, 식품, 화장품들은 다 업종이 전반적으로 다들 좋을 겁니다. 좋을 건데 누가 좀 더 잘하고 덜 잘하느냐, 그런 것들. 그래서 K컬처, 그다음 방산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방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산도 지금 뭐 미테랑 대통령이 뭐 유럽 무기를 써야 된다고 고함을 질러도 뭐 살 수 있는 게 있어야죠. 비싸고 납기도 제때 못 맞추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방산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산 관련주 또 지속적인 관심을 두시는 게 좋겠고, 그 속에서는 제가 한번 최근에 또 휴먼 테크놀로지 같이 새로운 종목들도 휴먼 테크놀로지 같은 거 지금은 당장 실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레이더, 드론을 최장거리에서 캐치하는, 탐지하는 레이더를 기업으로서 변신하는 것, 그 초점을 맞춘 거죠. 이런 방산이라든지 K컬처 관련주들, 그 다음에 이 AI 테마는요, 마찬가지 시대가 이제 AI 시대로 이미 가고 있으면 이거는 뭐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 아닙니까? 마치 지금 AI 시대가 나오면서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애플이 2011년, 2010년 전후에 애플이 모바일 혁명이 됐잖아요.
우리 손에 우리가 휴대폰, 휴대폰 하지만 이게 휴대폰이 아니죠. 컴퓨터, 손안에 컴퓨터 시대를 연, 데스크탑에서 컴퓨터 안에도 이 손안에서 컴퓨터를 간 시대를 이제 모바일 혁명이 시작된 것처럼 지금 AI 혁명이 되면서 이제 애플이 지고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새롭게 등장하고 이러면서 거대한 반도체 내부에서도 메모리가 중요해지는 등등 거대한 혁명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변압기 쪽으로 갔잖아요. 전기 쪽으로 가면서 엄청난 변화가, AI는 지금 어떤 시대적 흐름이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 업종별로 엄청난 변화들이 야기되고 있다. 옛날 같았으면 변압기가 쳐다도 안 볼 테마인데 이게 지금 뭐 재룡전기에서 보시겠지만 엄청난 변화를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흐름들, 그래서 AI 테마는 실적 호전주라기보다는 종목, 그 수혜를 받는 종목들을 계속 찾아가는 그 노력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시장에 접근하시면요, 시장이 굉장히 좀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지금 시점은 그래서 다시 본질에 집중하는, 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화장품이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가면서 AI라든지 이런 범주 속에서 종목들을 계속 찾아가려는 노력들 하신다면, 네, 중심을 잡고 시장에 대해 오늘, 왜냐하면 어제처럼 오늘도 시장이 좀 산만할 것 같아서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 속에서 제이스권님께 두산 퓨얼셀이 강하게 오른다. 이것도 <laughs> 제가 미코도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우리 프레어님들 4월 제가 언제쯤 미코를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항상 제 머릿속에 기업에 대한 지식이 있으니까 뭔 테마가 떼올 때 이제 그런 말씀 좀 드리면, 여러 종목 찾으실 때 그런 건데요. 7일 2에 있나요? 예, 두산 퓨얼셀이 이날 쫙 올랐어요. 이날이 4월 29일이었어요. 4월 29일. 두산 퓨얼셀이 이게 이제 수소 발전입니다. 수소 발전. 두산 퓨얼셀은 수소를 원료로 해서 좀 큰 규모, 대규모의 발전 설비를 하는 회사예요. 이런 게 왜 오르냐? AI 때문에 올랐죠. AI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는요, AI 때문에 전기가 필요해. 전기를 하려니까 발전소를 해야 되는데 앞으로는 가스를 많이 태울 것 같아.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스 관련주들이 부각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하고는 좀 거리감이 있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그러면서 수소 얘기도 나오는 겁니다. 수소 발전.
정전 원료로서 수소를 원료로 해서 발전. 그래서 올릴 때 제가 이제 그 SOFC라는 이 기술이 이제 그날 좀 부각이 되더라고요. 수소는 SOFC는 아니거든요, 중심이. 그래서 제가 하면서, 그래서 제가 우리 정의원님 프로 회원님들께 그걸 보면서 아마 4월 30일 요때 아마 했을 거예요. 네, 미코를. 네, 그때는 안 올랐죠. 그날 전날 두산퓨얼셀이 11% 오르는데 SOFC, 이건 미코인데 이쪽은 자회사 미코 파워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찔러보고 2, 3일 내에 야무지면 그 3일째 되는 날 미코가 거의 상한가를 기록했죠. 거의 상한가 가까이 갔죠. 그래서 이게 뭐냐, 제가 말씀드릴 때 요때는 이미 4월 30일이면 요 날이죠. 4월 30일 날. 네, 요 날이죠. 음봉 나는 날. 요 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한 2, 3일 보자 했더니 3일째 상한가 비슷하게 한 29% 올랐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지식에서 나오는 겁니다. 지식에서 나오는 건데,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 올라가는 배경 또 하나가 있는 게, 미코 한번 봐드릴까요? 말씀 나왔습니다. 59090인데요. 요 종목도 만만치 않다. 이 코미코라고 저기 반도체 소재 회사라고 할까요? 코미코의 모 회사입니다. 이 회사도 좀 지주회사적 성격인데 뭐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자회사로 이 세정 이 부분이 이게 코미코입니다. 코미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는 이제 세라믹 히트, ESC 요런 것들인데, 여기 정전척이라 해서 웨이퍼가 있잖아요. 웨이퍼 밑에를 받쳐주는 좀 뜨끈한 접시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거죠. 그래, 이 집이 장점은 세라믹을 잘 다뤄. 세라믹이 굉장히 장점이 많잖아요. 고온도 잘 견디고 한데 참 다루기가 힘든 소재입니다. 요걸 좀 잘 자회사와 함께 잘 다루는 건데, 그래서 근데 지금 좀 부각되는 게 펄스 히트라 그래가지고 좀 전에 말씀드린 뜨끈하다 그랬잖아요. 열을 확 올려주는 세라믹 히터, 요 부분이 지금 또 TC 본드라고 들어봤잖아요. 여러분 HBM 장비할 때 패키징 할 때 TC 본드라고 해가지고 본드, 여러분 아시죠? 본드 그냥 붙이는 거잖아요. 열을 확 가해가지고 붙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장비인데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이에요. 요게 또 야 HBM에 생산하는 TC 본드의 주요 부품이다. 요게 또 부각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그 다음이 요 SOFC 수소 발전 형태입니다. 수소 발전 기술의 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두산 퓨얼셀하고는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세라믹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네, 이렇게 지금 해서 이 부분도 이미 예전부터 이 회사가 해온 거는 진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나오는 찌라시 보니까 근거는 충분해요. 이 회사가 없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근데 조금 과장해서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중장기적으로 이걸 믿고 길게 갖고 갈 종목은 아니고요. 네, 요렇게 한 테마가 왔을 때 고점에서 안 팔면 다시 엄청난 좀 고통을 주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지금 단기적으로 기관 수급은 좋으니까 기관 편성해서 나도 매매한다. 기관이 팔면 나도 판다. 이렇게 좀 단타 위주로 대응하시는 게 적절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그래서 공부할 필요가 있고 저 같은 참모가 필요한 거죠. 좀 전에 보셨다시피 이렇게 지식이 있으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본적으로 투자 기본적으로 소액 투자는 하셔야 되고요. 프로예어는 당연히 되셔야 되고, 이런 투자를 아끼시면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힘듭니다. 또 규모가 되신다면 좀 정회원 서비스도 070-4067-1002 하셔가지고요. 정회원 서비스도 저 같은 참모를 한 두세 명 두셔야 됩니다. 규모가 되신다면요. 자, 개장했습니다. 오늘은요, 4, 5월 개장방송 시작하겠습니다.